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메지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 일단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중에 조금 좀 잘못된 뭐 이러한 잘못된 내용을 전달한 게 있어서 어느 정도 좀 짚고 넘어가 보자면, 어제 영상에서 이십이 일자 이렇게 잡혀있는 뭐 주주총회라고 제가 또 말씀드렸는데, 이게 총회가 아니라 간담회다. 제가 뭐 총회라고 뭐 잘못된 게 뭐 잘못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으로서 이 잘못된 단어 하나에 우리 여러분들 모두에게 이렇게 혼란을 뭐 드린 점 먼저 사과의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그럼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번 간담회는 이 박동현 회장님, 이 회장님이 뭐 출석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나왔죠. 이렇게 예정되어 있는데, 이번 마찬가지로 간담회에서 이 뭐 이전 뭐 삼월에 뭐 이때 불참했던 이유가 뭐 출장이다, 이러니까 뭐 이 회장님이 오지 못했다 이렇게 이유였지만, 이번 투자 유치건으로 어느 정도 이 불참되는 이러한 해소, 이러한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부분으로는 아주 좋은 시나리오가 펼쳐졌죠. 뭐 그러나 이번 이십이 일자에 이 예정되어 있는 이 간담회가 과연 이 메인 이벤트로 활성화가 돼줄지, 아니면 그냥 흘러가는 행사, 그냥 단지 자그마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이러한 행사가 되어줄지는 뭐 확실히 가봐야 알겠지만, 뭐 그래도 이 주주들과의 소통을 전제로 깔고 진행하는 그러한 간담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요소들이 좀 뭐 많겠죠. 뭐 진짜 뭐 에프디에이가 실현되는 건가, 아니면 이 과정이라도 조금 뭐 공개를 좀 해주든가, 이런 부분이 좀 있는데, 이런 부분을 조금 좀 긁어주는 그런 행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조금 더 희망사항으로 좀 제가 아니더라도 뭐 같이 모든 여러분들이 같은 희망을 갖고 있겠지만 좀 더 파급력을 좀 가져다 주려면 아무래도 뒤에 있는 배경이 되겠죠. 뭐 예를 들자면 뭐 에프디에이, 뭐 애시당초 이 메지온이 에프디에이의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임원들도 그 전부터 뭐 섭외를 했었고, 뭐 그만큼 그 임원에 대한 확신에 찬 그러한 말이라든가, 아니면 이번 투자 유치, 이번 투자 유치 뭐 블루런 벤처스의 뭐 영향력 있는 뭐 임원, 그래도 뭐 가장 좋은 거는 이 엘지죠. 이 엘지의 뭐 큰 사이가 결정한 만큼 뭐 윤관 대표라든가 아니면 엘지의 관계자 뭐 이런 정도만 그 자리에 와준다면 백 퍼센트 에프디에이 승인, 뭐 확실한 뭐 그런 이야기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어디까지나 뭐 희망사항입니다. 뭐 희망사항이지만 확실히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확실히 저도 못 드려요. 뭐 그분들이 진짜 올지 안 올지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번 간담회에서 어떤 말이 나오냐, 어떤 누군가가 오냐에 따라 이 승인이라는 자체가 어느 정도 이런 가늠이라도 우리는 하겠죠. 이 가늠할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텐데, 이 내용에 따라 다음에 주가 흐름도 분명히 어느 한 영향을 분명히 줄 거라는 거예요. 이미 이 핀, 폰탄 치료제, 이 폰탄 치료제라는 메인 이벤트의 힘이 조금 사그라들 때쯤에 이번 투자 유치로, 이 오백억이죠. 이 투자 유치로 다시금 불을 지펴줬고, 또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라도 마찬가지로 이번 메지온은 뭐 모든 힘을 실었고 뭐 이를 갈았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말 그대로 승인만 이루어진다면 앞으로의 가치 뭐 말해 뭐합니까? 이미 뭐 미국만에만 하더라도 뭐 이천오백만 명, 뭐 이천오백만 명이라는 이러한 환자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의 가격만 하더라도 이조 팔천억, 뭐 대략 뭐 삼조 원 가까이 되는 그러한 금액이에요. 뭐 심지어 에프디에이의 승인 받는 뭐 유일무이한 그러한 치료제의 가치는 어느 거 이 독점이 되겠다. 이 독점이라는 결과물이 가져올 거고, 이 바이오 멀티플까지 씌우게 된다면 분명 십조 이상의 valuation은 나타나게 될 겁니다. 뭐 이미 여러 번 뭐 수차례 뭐 고배를 마신 이 메지온도 아마 이를 갈았을 거예요. 뭐 투자 유치 뭐 하자마자 뱉은 첫 마디가 이 시간은 시간을 우리의 편으로 만들기 위한 전략이다. 참 멋진 말이죠. 오랜 주주분들에게 하는 말 같아서 뭔가 좀 찡한 부분들도 좀 있어요. 뭔가 좀 감동받았다, 뭐 우리 주주분들이 진짜 생각한다, 이러한 뭐 말들이 굉장히 사람의 심금을 울리기도 하죠. 뭐 그런 부분인데, 그만큼 이 승인이라는 이 파급력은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주가에 큰 영향력을 주어주는 거고, 이 말 한마디가 어느 정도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이러한 좀, 좀 예상 아닌 예상을 말씀드리는 거고, 뭐 그런 배경에 있기에 지금 현 주가 뭐 현재 생각하기에는 연이은 상승은 맞아요. 뭐 맞는데 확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서가 아니라 뭐 만족은 충분히 안 되죠. 안 될 만한 주가입니다. 뭐 매번 그랬듯이 매번 거슬리는 거는 이 공매도의 물량들인데, 뭐 현재도 뭐 좀 줄어들다 싶으면 다시 또 늘어나고 있죠. 뭐 이렇게 연이은 상승에도 뭐 하락을 예상하고 이러한 공매 물량 뭐 있을진 모르겠지만, 어느 종목이든 이 매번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꼭 있기 마련이에요. 뭐 메지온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확실하지 않은 에프디에이 승인 반려라는 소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러한 걱정, 뭐 이런 것도 있겠죠. 뭐 당연히 이 승인 이거의 과정만 어느 정도 이슈가 나와준다면 당연히 이거 두 가지는 찍어 누르고 주가는 치고 올라가 줄 텐데, 그렇다고 해서 어느 정도로 올라가냐에 따라 우리 여러분들이 만족하는 그 목표가, 목표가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거 먹자고 기다린 건 아니잖아요. 뭐 오랜 기간 동안 현재 뭐 메지온에 대해서 저도 오래도록 봐왔지만 뭐 이 정도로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몇 없습니다. 뭐 말 그대로 중간중간에 손절했다 다시 재진입하신 분도 있을 거고, 뭐 그뿐만 아니라 주구장창 우리 여러분들 하염없이 기다리신 분들도 뭐 해바라기처럼 기다리신 분들도 있을 텐데, 뭐 그렇다고 해서 당장 이 반려 당시의 하락의 갭까지 메꿔주지는 못하겠죠. 뭐 당장 이 과정이라는 게 어느 정도 상승은 보여주겠지만 하락을 보일 당시에 그러한 갭을 메꾸지는 못할 거란 말입니다. 뭐 마찬가지로 지금의 모멘텀으로 상승의 반영도 현재 되지 않았다고도 생각하면 좋겠어요. 뭐 거기다 제가 뭐 이전 영상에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 말씀을 항상 드리지만 이 세력들, 이 세력들의 유무를 말씀을 드렸는데 좀 뭐랄까 뭐 아니다, 이게 세력이 왜 끼냐 뭐 이렇게 부정하신 분들 굉장히 뭐 어느 정도 믿으시는 분들 뭐 많아요. 부정도 많이 하시고 뭐 심지어 뭐 욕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거는 제가 따로 뭐 여러분들에게 뭐 나쁜 말 들어서 막 화가 났다 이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영상에서 다루는 게 모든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 주주분들에게 뭐 맞춰줄 거다 라는 생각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 이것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 어떠한 주식을 할 때 아래 구간에서 머물러 있는 이러한 종목들보다 현재 올라가는 이러한 종목들은 어느 정도 상단의 제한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 어떠한 이 요소가 이 요소가 어떻게 속해되어 있는지 이렇게 봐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만큼 메지온도 마찬가지예요. 세력의 유입 과정, 뭐 증거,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아무리 드려도 이걸 뭐 부정하신다면야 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뜻, 탁, 딱히 뭐 생각할 생각, 여러분들의 생각에 관여할 의미도 없고 마땅히 다룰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기 때문에 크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 핵심, 이 핵심을 먼저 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투자 유치도 마찬가지로 좋은 쪽과 나쁜 쪽, 이 두 가지 이 양면성을 갖고 있는 이중적인 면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뭐 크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 년, 일 년의 보호예수다. 뭐 어떻게 본다면 뭐 블루라온 벤처스가 뭐 투자 금액이 나갈 수도 없는 현재 그런 상황이 보여지고, 얘들도 돈을 벌려면 할인율도 없고 풋옵션도 없이 현재 주가가 말 그대로 치고 올라가 주어야 어느 정도의 이익이죠.
큰 이익을 먹는 그러한 입장에서 당장 보여지는 이러한 과정은 이 블루런 벤처스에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뭐 승인의 그림, 뭐 과정 절대 얘들한텐 중요치가 않아요. 그만한 긴 이 시간이 소요가 된다. 그만큼 보여진다는 걸 암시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바이오주, 바이, 뭐 바이오 관련주 뭐 특징 자체가 이 에프디에이의, 에프디에이나 이 승인, 뭐 허가, 아니면 뭐 반려, 뭐 이런 단어에 굉장히 민감한 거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뭐 마찬가지로 이런 단어에 굉장히 주가에 미치는 영향력도 마찬가지로 크게 이 세력들도 알아요. 이 세력들도 알기 때문에 이 원활히 움직여줄 이러한 바탕 현재 깔려 있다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거, 뭐 세력의 유무나 뭐 유입 과정, 아니면 세력이 예상되는 현재 이 평단가죠. 이 평단가에 대한 내용은 제가 자세한 내용은 따로 뭐 시청자분들하고 소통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이 단체방에 이 피디에프 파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 안내 도움 드렸듯이 뭐 궁금하신 분들은 이 단체방에 오셔서 뭐 자료를 받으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지금 현재 뭐 말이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단체방 자체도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오해가 좀 있으신데 우리 여러분들과 단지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많잖아요. 뭐 그런 혼란을 좀 야기하는 내용들이 어느 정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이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좀 잡아드리는 것뿐 따로 뭐 돈을 받는다거나 뭐 이걸 광고용으로 팔아 넘긴다는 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뭐 다른 데서 당하신 거 저한테 똑같이 뭐 대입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제가 뭐 그렇 뭐 한다고 굳이 그렇게까지 할까요? 돈 달라고 해도 돈 주실 거 아니잖아요. 안 그래요? 어디까지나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료들 공유하고 일상적인 뭐 소통들, 뭐 저도 모르는 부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알려주는 거고, 이 자료들 제가 못 구한 거 우리 여러분들이 알려주는 거고, 뭐 그러한 단체방이기 때문에 다음 보여줄 반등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딱 얼마라고, 이렇게 얼마라고 일 차, 뭐 이 차, 삼 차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 매도 라인까지 제가 어느 정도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반등되는 주가의 합리적인 가이드라인을 이 단체방을 실시간에 공지사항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그러한 예정만 가지고 있는 거지, 또 다른 목적으로 단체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 제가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하냐고요. 뭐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뭐 제 영상이 뭐 주주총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전 영상에서. 지금 뭐 간담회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사과드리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영상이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바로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수정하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이러한 내용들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소통방입니다. 현재 지금까지도 저와 단체방 사람들 모두가 놓아놓은 뭐 이러한 자료들도 있고, 뭐 딱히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좀 낚시 아니냐, 이게 거짓 아니냐, 뭐 너희들끼리 막 꾸며놓은 뭐 그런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뭐 안 믿으실 분은 안 믿으셔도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주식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접근성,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다른 부분에서도 저도 도움되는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고 저도 이해와 어, 다 납득하는 그런 부분이기 부분이며 또 거기에 대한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단체방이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이 주식을 권유하시는 분들, 뭐 따로 뭐 영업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우리 여러분들도 전화기에 하염없이 울리실 텐데 저도 마찬가지로 많이 울리고 그런 걸 하도 많아서 오히려 이 오픈 채팅보다는 이 비공개로 하는 게 여러분들의 의심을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맞겠지만, 제가 왜 굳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비공개를 하냐, 그럼 바로 이 프로필 확인 때문에 그렇게 한다 라고 좀 말씀도 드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프로필만 봐도 어느 정도 이 주식하시는 분이랑 뭐 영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티가 나요. 뭐 티 감추려고 해도, 이렇게까지 감추려고 해도 이 전화번호라는 게 있죠. 이 전화번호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프로필 사진이 좀 뜹니다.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받는 이유인 거지, 따로 뭐 그걸로 뭐 여러분들에게 뭐 장사를 하겠던 이런 건 아니니까 이 오해 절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말 그대로 이 프로필 확인 과정이 이 시간적인 요소가 좀 당연히 들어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나 코드, 이 두 가지를 통해서만 들어올 수가 있죠. 그렇게 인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확인 절차 뭐 시간이 들어도 우리 나는 참여를 해보고 다음에 주가 흐름 뭐 이런 자료나 내가 알려드리는 뭐 가이드라인 이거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이곳으로 문자 일 번 아니면 이 카톡방 이 둘 중에 하나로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뭐 말씀을 드렸듯 확인 절차 과정이 지나면 우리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이 단체방 링크와 코드 두 가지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뭐 아무쪼록 뭐 현재 지금도 마찬가지로 보도 자료부터 뭐 미공시 자료나 다음 이벤트로 주가의 흐름 등 뭐 어느, 어느 하나하나의 요소마다 흘러가는 이 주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과 해석과 토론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의견들 자유롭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개미예요. 이 개미라는 공통된 분모에서 가질 수 있는 뭐 고민이나 고충 서로 함께 나눠가고 그러한 토론방이니까 혼자 하시는 투자 방향성보다는 보다 함께 나눠서 이해를 하고 그에 맞는 납득을 하고 실행을 하는 그러한 또 하나의 투자의 방향성을 함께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이 히든 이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뭐 카카오톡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개인으로 제가 보내드릴 이야기인데, 뭐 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얼마 전에 용인, 이 용인에서 이 삼백조 시장, 삼백조 이상의 규모의 반도체 마이스터고를 신설 추진한다 라는 이러한 기사가 올랐는데, 우리가 일상에 생활하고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피씨 아니면은 뭐 자동차, 거기다 이 로봇까지, 뭐 이러한 제품들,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을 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건 이 반도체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 정부에서 현재 이렇게 자원 확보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그만큼 이 주가가 뜨겁게 달궈졌던 이차전지, 이 이차전지와 그에 맞는 이 반도체까지 우리의 안보, 뭐 전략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까지 했고, 추가적으로 다음 미래산업인 이차전지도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이런 말처럼 다음 테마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이러한 산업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최근에 이 메모리, 이 메모리 반도체 재고 증가와 디램 가격의 하락으로, 하락으로 이 반도체 기업들의 적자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는 전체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되려 위기를 뭐로 바꾼다? 기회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반도체라는 건 이 모든, 이 모든 산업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반도체 테마가 뜨겁게 불이 붙을 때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이 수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현재도 이 반도체 테마로 수혜를 받고 있거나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이 반도체가 생산이 이루어질 때 이 필요한 이 원자재나 장비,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포장하는 이 패키징, 이 패키징 같은 섹터들이 중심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이차전지 종목으로 주가를 크게 상승을 했는데 나는 이 이차전지로, 이 이차전지 테마로 재미를 좀 못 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만큼, 이 반도체 테마만큼은 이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반도체 종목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이것으로 종목 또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카카오톡과 단체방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오월 이 오월 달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선정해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질 좋은 영상, 보기 쉬운 영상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도 매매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좋은 소식과 좋은 종목으로 가지고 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